오늘도 모두들 잘 지내고 있으려나?
밤하늘에 동그랗게 뜬 달님은 오늘도 어린이들의 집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오호, 오늘도 공부하고 있구나.
자, 국어는 끝났고 이제 산수 숙제 해야지.
열심히네. 몸도 건강하게. 오라.
아, 시원해라.
<laughs> 시원하시죠? <laughs> 어, 어, 여기도 뭉쳤네.
고맙다.
다들 착한 아이들이구나.
달님은 아이들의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면서 동그랗고 커다란 얼굴로 활짝 웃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엄마와 아빠 그리고 현아가 사는 집을 비추어 보았을 때 일이었어요.
어? 또 반찬을 남기는 거니?
고기 싫어요. 아무것도 먹기 싫어요.
어? 그러면 안 되지. 고기도 싫고 당근도 싫고 양파도 싫으면 튼튼해질 수가 없잖니.
그래.
그래도 싫어요. 맛이 없다고요.
아, 정말 큰일이구나.
그렇습니다. 현아는 제멋대로인데다 편식까지 해서 몸이 많이 약해진 상태였답니다. 학교 급식 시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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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현아, 너 하나도 안 먹었네? 아, 아깝다. 이 당근 되게 달고 맛있는데.
어? 이런 이런. 좀 더 먹지 않으면 영양이 부족해져. 오후엔 체육 수업이잖니.
좋아, 내게 맡겨. <laughs> 차! 좋아, 내 차례다. 던진다.
현아 차례다. 아, 어쩔 수 없군.
현아는 체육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잘했어.
좋아, 나도. 잘 봐.
<laughs> 그건 다음 과제야. 왜 그러니, 현아야? 겁내지 말고 다시 한번 해보렴.
네.
괜찮아, 별거 아니야.
그래, 어렵게 생각하지 마.
힘내!
할 수 있어!
잘해라! 아, 역시 어려웠나.
어쩔 수 없군. 그럼 저기서 보고 있거라.
네.
운동도 못하고 병에 걸려 학교도 자주 쉬는 현아에게 즐거운 일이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음, 가였구나. 실은 건강하고 착한 아이인데.
걱정이 된 달님은 친구인 별님과 의논하여 달님 나라에 사는 토끼에게 한 가지 부탁하기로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달님 제게 맡겨주세요.
부탁한다.
네, 달님 다녀오겠습니다. 달님이 만든 빛의 터널은 참 멋있단 말이야. 호이! <laughs> 우와, 빛의 미끄럼틀이다.
음, 아,
아짜짜짜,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이지? 어머,
안녕, 현아야.
어머, 토끼네.
있잖아, 난 말이야, 달님나라의 토끼란다.
달림나라라고? 정말?
정말이야. <laughs> 이야. 실은 말이야, 널 달림나라에 안내하려고 마중 나온 거야.
뭐, 저렇게 멀리까지? 어떻게 가?
별거 아니야. 내 손을 잡고 있으면 순식간에 도착할 거야. 자, 겁낼 거 없어.
하지만
넌 겁쟁이가 아니야.
<laughs> 그럼 가볼까? 자, 출발!
고요하고 고요한 넓은 하늘에
학교다!
커다란 마음을 가지세요. 환한 웃음을 가지세요. 모두에게 말하며 보름 달님이 조용히 조용히 떠올랐어요.
우와, 달님이 이렇게 가까이 있다니. 자, 그럼 달림나라에 들어간다. 아이, 눈부셔. 어, 저게 뭐지? 이 문은 뭐야? 달림나라에 들어가는 입구야.
현아야, 달의 나라에 온 걸 환영한다.
어? <laughs> 달림 목소리야.
자, 들어오렴.
현아야, 날 따라와. 어, 이건?
놀랍게도 그곳에는 많은 어린이들이 모여 서로 즐겁게 놀고 각자 공부를 하는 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었답니다. 게다가 모두가 빛나는 아름다운 왕관과 망토를 쓰고 있었습니다.
좋아. 하이, 잡았다. 다들 달림나라의 왕자님과 공주님들이야.
왕자님과 공주님이라고?
응, 아, 그리고 저길 봐.
어머!
이럴 수가. 아빠랑 엄마랑 어, 저 아인 나잖아.
<laughs> 많이 놀랐지? 사실 저 사람들은 달림나라에 사는 너희 가족이야. 하지만 저기 있는 현아는 너와 달리 뭐든지 맛있게 먹고 있지. 그리고 너보다 훨씬 건강해 보여.
왜 그렇지?
깜짝 놀란 현아에게 토끼는 이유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달림나라에 사는 공주님과 왕자님들은 실은 지구에 살고 있는 어린이들의 진짜 모습이란다.
어, 진짜 모습이라고?
음, 뭐랄까? 아, 잠깐, 저기 좀 봐봐.
어머, 저 공주님 본 적 있어.
저 아이는 달림나라에 사는 가이란다.
그럼 지구에도 똑같은 가이가 있는 거야?
맞아. 같은 반은 아니지만 너랑 같은 학교에 다녀.
어, 위험해. 가이는 참 착한 아이구나.
그래, 아주 착한 아이지. 하지만 아쉽게도 지구에 있는 가이는 저 아이와 달라.
다르다니 어떻게 다른데?
애들한테 못되게 굴거든.
못되게 군다고?
어?
어.
죄송해요. 이쪽으로 던져주세요.
자,
고마워요.
저렇게 친절한데.
그런데 지구에 있는 같은 아이가 못되게 굴다니 의아해하는 현아에게 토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있잖아, 달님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아이들은 원래 모두 훌륭한 공주님과 왕자님이라는 거야. 하지만 어느새 그걸 잊어버리고 못되게 굴거나 제멋대로 행동하게 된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현아, 너도 사실은 편식하지 않는 아주 튼튼하고 건강한 공주님이란 말이야. 체육도 용기를 내서 열심히 하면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야.
체육도? 정말 그럴까? 지구에 사는 현아야. 어? 나, 나잖아.
<laughs> 아니라니까.
아, 맞다. 달림나라에 사는 현아구나. 배 많이 고프지? 저기서 같이 밥 먹자. 고마워. 자, 이리 와.
우와, 맛있겠다. <laughs>
지구에서 이곳까지 잘 왔구나.
자, 어서 앉으렴.
네, 감사합니다.
사양하지 말고 많이 많이 먹으렴. 자, 현아야.
아, 어, 어, 왜 그래? 지구에 사는 현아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역시 안 되겠어. 어. 어. 아, 난 고기가 싫어. 싫어, 싫다고. 현아야! 현아야! 토끼야! 살려줘! 살려줘!
현아야, 현아야? 일어나 봐.
여기는
꿈을 꿨구나.
가위 눌렸던가 보다.
나도 달림나라의 현아처럼 착한 아이가 되고 싶어.
현아야, 넌 꼭 해낼 수 있어. 힘내자.
다음 날, 현아는 새로운 공책을 한 권 샀습니다. 달림나라에 사는 현아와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일기를 쓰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달림나라에 사는 현아에게. 나도 너에게 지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건강한 아이가 될게. 그리고 달림나라의 공주님처럼 밝고 따뜻한 진짜 현아가 될 거야. 지켜봐주렴. 지구에 사는 현아가.
어때?
용기 내 도전한 것만으로도 잘했다.
아, 어라?
어? 오늘은 제일 싫어하는 당근을 먹었습니다. 고기도 세 조각 먹었습니다. 조금 비위가 상했지만 꾹 참았습니다.
현아, 너도 사실은 편식도 안 하고 아주 튼튼하고 건강한 공주님이란다.
<laughs> 음. 오늘도 뜀틀은 실패했습니다. 너무 겁이 났거든요.
어, 괜찮니, 현아야?
괜찮아요.
이번에야말로 잘할 수 있어.
힘내. 세 번째, 포기하고 싶었지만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뛰었습니다. 그랬더니
아깝다. 성공할 뻔했는데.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현아야. <laughs>
정말 대단하구나. 놀라운 발전이야.
그렇게 현아는 매일매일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습니다.
더 주세요.
그래, 그래.
어, <laughs> 요즘 현아가 아주 활발해졌구나. 건강해 보이고.
친구한테 줄 수 없으니까요.
그래? 친구한테?
네.
현아야, 조금만 더 다리에 힘을 줘.
신기하게도 현아는 그렇게 싫어했던 체육을 어느새 좋아하게 되었답니다.
잘했어!
그럼 다음.
반드시 해낼 거야. 달림나라의 현아야, 지켜봐줘. 던진다.
자, 여기 여기. 와. 어, 놓쳤어. 날아가 버렸어.
죄송한데 공 좀 던져주세요. 어. 카이잖아.
던져주세요.
와!
알아서 가져가.
아, 아, 아.
정말 너무해.
너무한걸?
다 같이 선생님께 말하자.
그래, 선생님한테 일러버리자.
잠깐만. 어? 저 아이는 원래 마음이 따뜻한 착한 아이야.
뭐라고? 거짓말! 학교에서도 못된 짓만 한다고.
맞아, 맞아.
그건 아마 모두에게 따돌림 당해서 외롭기 때문일 거야. 지금까지 못되게 굴었어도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면 분명 착한 아이가 될 거야.
어떻게든 가희를 달림나라의 가희처럼 착한 아이로 만들고 싶다는 마음에 현아는 열심히 모두를 설득했습니다.
알았어.
못된 짓만 안 한다면.
모두와 사이좋게 지낸다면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고 모두 현아에게 약속했습니다.
꽤 많이 자랐네.
그러게.
어? <laughs> 가희야. 왜 혼자야? 어. 왜 다른 애들이랑 같이 안 놀아?
나랑은 아무도 같이 놀아주지 않으니까.
친구 없어?
없어.
응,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하는 애들은 아주 많아. 나도 그렇거든.
다들 날 못된 애라고 생각해.
그렇지 않아. 넌 원래 착한 아이야.
정말 그럴까?
그래, 난 알고 있거든.
<laughs>
혼자 있어도 재미없잖아. 다음에는 같이 놀자. 다들 널 기다리고 있어. <laughs> 그럼 안녕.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하는 애들은 아주 많아. 넌 원래 착한 아이야.
아, 아,
어, 위험해. 길에선 조심해야지.
네, 고마워요, 누나. 그럼.
다들 널 기다리고 있어.
정말 그럴까? 난 항상 못되게 굴어서 다들 날 싫어할 거야. 현아는 아니라고 말했지만 만약 애들이 날 따돌리면 어쩌지? 분명 그럴 거야. 하지만 이제 혼자 있기 싫어. 나도 애들이랑 친해지고 싶다고.
분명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가이도. 달림나라의 공주님이니까.
다음 날 방과 후의 일이었습니다.
던진다! 헤이! 자!
받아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공주와 와! 어? 어?
어.
자!
가이야!
현아야.
가이야!
자, 받아!
자!
아이고!
이야! 달림, 오늘 정말 고마웠어요. 달림 나라의 현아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잘 자요. 아, 토끼에게도 안부 전해주세요. 잘 자요.
잘 자렴, 현아야. 다들 참 착한 아이들이로구나.
동그란 달님은 기뻐하며 더욱 밝게 빛났답니다.